자, 자, 제논 두 번째 육성 영상입니다. 요새 참 메이플이 꽤나 재밌는 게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spec up을 하는 보람이 있을 수 있나. 역시 직업 선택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죠. 먼저 구독자 공약. 이게 기간을 안 정했더라고요. 사실 이렇게나 구독자가 많이 오를 줄은 몰랐는데 칠월 말까지 상승량을 체크해서 팔월 일일부터 라이브에서 직접 캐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자 한 명당 솔레르다 조각 캐는 거고요. 두 번째는 광고 관련. 지금 우측 상단에 있는 배너 보이시죠? 현거래 광고한다고 말이 많던데 뭐 제가 길게 얘기할 부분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이것 때문에 영상을 못 보겠다면 우리는 가는 길이 서로 다르지 않나 싶고요. 아니 뭐 그래도 넌 슈발 메이플 유튜버잖아, 음지에서 해야지 새끼야 라고 하실 수도 있긴 한데 유튜브 검색 사이트를 보면 이 유튜브의 적정 광고 단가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광고를 한 달에 열두 개씩 업로드하고 있죠. 그러면 <laughs> 대신 그만큼 메이플에 많이 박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또 증명하기 위해서 제논 이틀 차부터 백오십만 원 정도 박았습니다. 이걸 뭐 어디다 썼느냐, 템을 샀냐, 템도 좀 사긴 샀는데 나만큼은 다르겠지, 나는 이득을 보겠지 라는 마인드로 개같이 자석펫을 받고 멸망해버렸습니다. 로또는 수학을 못하는 사람들에게 걷는 세금이다 라는 말이 생각나네요. 이왕 현질한 김에 코디도 좀 해볼까 싶었는데 머리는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마라벨 헤어는 좀 끌리긴 하던데 이 돈이면 슈벌 치킨을 두 마리 먹는다고 생각하니 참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국밥 성형 조형눈이 있길래 삼천오백 원으로 이거 뽑아줬네요. 그동안 게임에서조차 냄새나는 낭캐만 하다가 확실히 역해하니까 코디하기 좋긴 해요. 대충 캐시 돈 가져왔는데 나름 괜찮고요. 이젠 사냥을 하러 가겠습니다. 바로 이백육십 찍으면서 세르니움 스킵해주고요. 고인이 된 히어로의 오 레벨 세르니움 심볼도 빼와서 육 차 전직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진 일러스트도 아주 마음에 들고요. 육 차를 쓰면 스매셔 날리면서 평딜까지 할 수 있는 게 참 마음에 듭니다. 극딜 안정성이 좀 낮아지긴 했는데 그건 뭐 해방하면 해결되는 문제니까요. 안 그래도 좋은 극딜이 더 세진다는 게 중요하죠. 다음은 템을 좀 맞춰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무기류가 가장 중요하니 엠블부터 살짝 맞춰볼까 하는데 이런 진짜 메모리 개십창이 났습니다. 레유의 공공방 에디 잡옵을 칠십억에 쳐사서 백억 넘게 올려놓은 걸 보면 신창섭의 정상화당한 직업은 얼마나 그 위상이 높은지 알 수 있고요. 그래서 결국 유니크 잡옵을 사서 윗잡 레전 천장을 사려고 했는데 레전 천장이 이십억이더라고요. 내가 이십억 안에 레전 보내면 이득이니까 그냥 직접 돌리기로 했습니다. 삼십억을 썼습니다. 오늘따라 자꾸 돈을 땅에 버리게 되네요. 그래도 뭐 메소의 소비는 메이플 경제 정상화를 도와주는 거니 대충 이십일 퍼센트만 뽑아보려 했는데 안 뜹니다. 약 사십오억 정도로 레전 잡옵 엠블을 만들어줬고요. 족같다고 징징거리고 있으니 우리 회장님께서 큐브를 돌려주신답니다. 짜잔, 쌍레 엠블이 되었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돌리신 것 같은데 무서워서 얼마 썼는지는 못 물어봤어요. 그리고 남은 메소로 십팔 성 크올롤 아케인 장갑을 사줍니다. 당연히 이십이 성으로 맞추긴 할 건데 매물이 나오기 전까지는 사냥은 해야 하니까 임시로 샀고요. 이제 캐시 샵 솔 에르다와 에르다 조각을 구매해서 육 차 마코를 좀 뚫어주고요. 확실히 퍼지롭 육 차를 뜨르니 후딜이 꽤 많이 줄어드네요. 설치기도 크기 많이 커졌고요. 스펙은 전투력 이천구백만 정도 찍었습니다. 그럼 보스를 또 좀 돌아볼까요? 이 정도면 충분히 하드스우를 잡을 수 있대서 바로 하드스우로 가봤습니다. 야, 확실히 극딜이 장난 아니긴 해요. 조금 불편한 점이라면 육 차 쓰고 날아다닐 때 설치기들이 안 깔리는 부분, 땅에 내려와서 써야 하는 게 좀 불편하긴 해요. 그래도 그런 부분은 사소한 거니까요. 십삼 분 정도 걸려서 잡았습니다. 두 번 정도 덱아웃을 하긴 했는데 뭐 잡았으니 됐죠. 점점 나아질 겁니다. 다음은 편하게 사냥을 할 수 있도록 템을 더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무기가 문신 파프를 끼고 있기 때문에 럭키 뚝 십칠 성 에픽을 하나 사줍니다. 가성비 되게 좋아요. 중간에 입문도 쓱 한번 돌아주고 구육육 이십이 성 카로 바지도 하나 사줍니다. 당연히 에테 갈 건데 all stat 십, 십, 십 뜰 때까지 임시로 쓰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일단 사냥을 해야 하니까 십칠 성 아케인 견장도 하나 사주고요. 잠재는 대충 구 퍼만 띄워줍니다. 다음은 또 이게 육성 영상이다 보니 갑자기 추억에 젖어서 무릉을 치러 왔는데요. 제논이 센 건지 스펙 인플레가 지리는 건지 투력 삼천만으로 오십육 층까지 개패입니다. 아직 오 차 코강도 다 안 했는데 말이죠. 좀만 더 spec up하면 검마는 금방 갈 것 같아요. 다음은 또 땅에 돈 좀 버려주고요. 열다섯 번 만에 유니크 가면 이득이라서 돌렸는데 유잠 세 개값 버렸습니다. 아직 상의가 없어서 십칠 성 상의도 하나 사고 대충 스큐로 옵션 띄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조캐기 공략을 걸었으니 드메템을 맞춰줄까 하는데요. 하필이면 지금 쌍드랍이 개비싸네요. 어제까지 백억 초반에 이십이 성 마이링 쌍드 몇 개 팔렸는데 오늘은 백오십억이야. 반지류는 쌍드 포기하고 한 줄씩 두른 다음에 트왈마랑 파풀마 이십이 성 쌍드를 사줍니다. 백억 초반이면 사니까 이거 가성비 꽤 좋아요. 그럼 이제 드랍은 이백십이 퍼센트, 템드랍 백팔십 퍼센트로 쌍드 하프만 사면 풀 드랍 끝나고요. 드디어 투력은 사천만을 찍었습니다. 이 정도면 카더스크도 쓱 잡을 수 있겠죠? 네, 컨트롤 이슈로 결국 못 깼습니다. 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 습관성 약호를 하고 있더라고요. 슈발 난 당연히 풀공속일 줄 알았는데 윈부 써야 한다더라. 풀공속 찍으니까 개편하네요, 리얼로. 그래도 이틀 동안 떡고쇼 한 게 현타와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